안녕하세요. 지끈지끈 채널의 지원입니다. 이번에 저희가 미국 동부의 최대 도시인 뉴욕에 다녀오면서 뉴저지에 있는 아울렛인 더 밀스 앳 제르시 가든스에 들렸어요. 보통 미국 브랜드들이 한국보다 더 저렴한 편인데 특히 아울렛에서는 더욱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어요. 주요 브랜드들은 예를 들어 마이클 코어스나 타미힐피거, 폴로 랄프로렌, 코치 등이 있고, 코치는 한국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쇼핑을 할 때 캐리어를 아울렛에서 구매해서 채워가면서 쇼핑을 많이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아울렛이기 때문에 할인이 들어가 있지만 할인이 안 되는 브랜드도 있어요. 그래서 보통 로비 안내 데스크에 가시면은 쿠폰북이 $5 정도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 그 안에는 예를 들어 특정 브랜드에서 $100 구매 시 10% 할인, 그리고 $300 구매 시 10% 할인, 이런 식으로 혜택들이 있기 때문에 혹시나 쇼핑하실 계획이 있으시다면은 그 쿠폰북을 구입을 해서 사용을 하시는 게 조금 더 쇼핑하시기가 좋으실 것 같아요. 저희는 쿠폰북을 구매는 했지만 쿠폰북이 없는 브랜드들을 구입을 해서 사용하지는 못했는데 일단 같이 구매한 상품들 살펴볼까요? 제일 먼저 보여드릴 거는 폴로 랄프로렌이에요. 거기서는 저희가 4품목을 구매를 했고요. 그 중에서 하나가 이거예요. 보이나? 제 거는 아니고요. 저희 이제 남편 걸로 카라티를 구매를 했는데 여기가 되게 예쁘게 나왔어요. 일단은 저희 한국 공식 사이트에 따로 판매를 하는데 15만 9천 원으로 나와 있어요. 그런데 이제 택 가격으로 보면은 69.99달러여서 한화로 하면은 7에서 7만 9천 원 정도 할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할인이 30% 정도 들어가서 48.99달러에 저희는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이 아울렛의 특징은 이런 의류 제품들이나 신발, 속옷들, 몸에 걸치는 것들은 따로 tax가 안 붙어요. 보통 미국에서는 영수증에 제품 금액이랑 tax 그리고 합계 금액이 나오는 게 보통이거든요. 근데 이제 tax가 빠졌기 때문에 조금 더 저렴한 느낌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두 번째는 이런 티셔츠예요. 이 티셔츠는 그냥 기본적인 라운드 티인데 요거는 공식 사이트로는 한국에서 너무 비싸게 팔긴 하는데 89,000원이에요. 그런데 택 가격은 34.99달러여서 하나로 하면은 35,000원에서 9,000원 정도 할 것 같은데 이건 50% 들어갔어요. 그래서 17.5달러. 그래서 거의 한 17,000에서 19,000원 정도에 구매를 했고 똑같은 걸로 회색이에요. 이거 다 이제 라지 사이즈여서 남편이 입을 걸로 구매를 했고요. 요거랑 이거는 그냥 기본 무난한 에코백이에요. 이렇게 에코백. 요 에코백은 따로 할인이 들어가지는 않았어요. 15불이어서 15,000원에서 17,000원 정도에 구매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보여드릴 거는 일단은 제가 구매한 것 중에 빅토리아 시크릿이에요. 일단은 속옷을 구매를 했는데 자세히 보여드리지는 못하지만 구매를 했어요. 속옷 같은 경우에는 일단 빅토리아 시크릿 자체에서 물론 아울렛 자체에서도 그때 택 가격에서 할인이 된 택이 또 붙어있고 거기서 또 할인이 들어가서 상의 속옷 하나에 거의 5달러 정도? 4.99달러였어요. 5달러면 거의 한 5,000원에서 6,000원 정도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이제 하의 속옷은 1.99달러였어요. 그러니까 2,000원, 3,000원? 그래서 그렇게 구매할 수 있고 그래서 지금 제가 상의 속옷 4개, 하의 속옷 4개 이런 식으로 해서 2만원에서 3만원? 3만원 정도 쓴 것 같아요. 얼마 안 쓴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속옷도 정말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가 있어서 보니까 이제 그런 사이트 같은 데 이제 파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주문 품목인가 이런 거를 막 보시면서 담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떼가서 판매를 하는 그런 것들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다음으로 보여드릴 상품은 요거! 코치예요. 코치도 이제 많이 구입해가는 품목 중에 하나기는 해요. 보통 이제 원래 코치도 한국보다 저렴하지만 그 코치에서도 아울렛에 가면 더 저렴한데 기본적으로 이제 많이 사가는 품목들은 보통 70% 정도 들어가기는 해요. 그래서 저도 구매를 한 게 바로 짜잔! 요거를 보통 선물용이나 이런 걸로 많이 구매를 하시는데 손목 지갑이에요. 저도 예전에 이걸 많이 쓰긴 했었는데 이런 식으로 요즘은 핸드폰이 들어가진 않지만 카드 지갑이나 간단하게 나갈 때 들고 나가기는 좋을 것 같아요. 요게 어느 정도였냐면 일단 택 가격은 한국에서 얼마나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택 가격은 78달러. 그래서 약간 78,000원 정도에서 88,000원 정도의 금액인데 제가 구매한 금액은 20달러예요. 2만원에서 3만원 정도? 근데 얘는 tax가 붙어요. 의류가 아니기 때문에 tax가 3.31% 붙어서 21불 안 되게 구매를 했어요. 일단 싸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색깔별로 이거는 베이지색이에요.
하늘색, 핑크색, 갈색, 검정색. 검정색은 한 개밖에 없더라고요, 이게. 보면은 그냥 지퍼를 열면은 이런 식으로 안에 조그만 카드를 넣을 수도 있는 곳들도 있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그냥 들고 다니기 괜찮을 정도? 네, 이제 다음 상품으로는 저희가 구매한 나이키입니다. 나이키에서 신발을 두 개 구입을 했고요. 제 거랑 남편 거랑 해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일단은 제 거는 나이키 에어맥스 95고요. 품번은 해외에서만 판매되는 품번인 것 같아요. 조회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택 가격은 160불이었어요. 제가 구매한 가격은 이제 거의 한 40% 정도 할인이 더 들어가서 99.99달러. 고 tax는 안 붙었어요. 온전히 다 그 가격이어서 거의 한 10만원 정도에 구매를 했다고 보시면 돼요. 보시면은 에어맥스 95고요. 에어도 잘 되어 있고 약간 베이지 톤이랑 기본은 여기런 데는 흰색이고요. 골드랑 섞여 있는 모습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게 신으면은 조금 좋은 점이 <laughs> 에어가 요만큼이기 때문에 키가 굉장히 커 보여요. 그래서 아주 좋아요. 그리고 아직까지는 이게 새 신발이어서 여기에 복숭아뼈 부분이 조금 아프더라고요. 이런 것들은. 근데 이제 금방 뭐 괜찮아질 거예요. 이런 식으로. 골드색이요. 이렇게. 그리고 두 번째 신발은 이제 저희 남편 신발인데 에어맥스예요. 시퀀스 3라고 하는 모델이더라고요. 이것도 해외에서만 판매를 하는 품번이고요. 택 가격이 요거는 100불이었어요. 하나로 한 10만원에서 12만원 정도? 근데 이제 저희가 구매 가격은 40% 정도 할인이 들어가서 59.99달러예요. 이렇게 에어가 들어가 있고 요거는 이렇게 천같이 되어 있고요. 어때요? 느낌은? 폭신폭신해요? 발 편해요?
네, 발은 편한 것 같아요.
발은 편하대요. 워낙 편한 신발을 좋아하는 거여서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신발을 두 켤레를 구매를 했고요. 이거는 저희 남편의 양말이에요. 양말은 이게 이제 드라이핏이 땀이 잘 통풍이 되는 양말이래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이제 세 세트가 들어있는데 원래 택 가격은 18불이에요. 18불 한 2만원 정도? 근데 이제 여기서 할인이 들어가서 9.99달러에 구매를 해서 보통은 한 켤레에 한 3,000원 정도씩 구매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할인받아서 6켤레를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여기는 약간 도시 쪽보다는 조용한 작은 도시 같은 느낌이고 학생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꾸미고 다니는 것보다 조금 편하게 많이 입고 다녀요. 그래서 레깅스를 많이 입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약간 7부? 7부 레깅스? 나이키에서 7부 레깅스 여자 거를 구매를 했고, 요거는 택 가격은 65달러예요. 지금 구매 가격은 32달러 정도, 50% 정도 할인을 받아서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안에 이렇게 끈 같은 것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뒤에 엉덩이 쪽에는 이렇게 작은 주머니도 들어있어요. 입어봤는데 다른 레깅스들보다는 좀 당연히 탄탄한 느낌이 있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전부 다 지금 정가에 주고 산 거는 에코백밖에 없을 만큼 전부 다 할인을 많이 받아서 구매를 해서 나중에 기회가 있으시다면은 가셔서 쇼핑을 하셔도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소개해드린 브랜드뿐만 아니라 타미힐피거도 굉장히 저렴했고, 그리고 아르마니도 있었고 보스 브랜드도 있었고, 만약에 명품들이나 이런 걸 찾으시는 거면은 뉴욕 쪽으로 가시는 게 조금 더 좋고요. 아니면은 조금 저렴한 브랜드 중저가를 찾으시는 거면은 뉴저지 쪽에 가셔서 저희처럼 쇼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지금 어디가? 누워있게? 왜? 왜? 방해 안 되는데?